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자, 아파트 단지 내에서 주차 문제로 이웃과 얼굴을 붉혀본 적 있으신가요? 내가 사는 이 아파트 왜 이렇게 주차가 힘들지? 라는 생각도 해보셨죠? 최근 몇몇 아파트에서는요, 소형 평수에 사는 사람들은 매달 주차비를 더 내라 라는 곳도 생겨났다고 합니다. 끊이지 않는 주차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열의 아홉은요, 주차 문제로 직간접적으로 다퉈본 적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다투는 정도로 끝나면 그나마 다행인데 더 심하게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도 많이 있죠. 아파트 주차장에서 주차 시비, 여성 폭행, 자, 대형 고가 차량 증가에 아파트 단지 주차 시비 급증. 자, 이건 뭐냐면요, 여기 주차장 라인 안에 킥보드가 서 있어요. 근데 여기 뭐라고 됐냐면 임의 이동 시 법적 조치함, 고발 예정, 재물 손괴, 차량이 주차해야 될 곳에 킥보드가 세워져 있습니다. 왜 주차했는지는 모르겠어요. 본인 차가 들어왔을 때 이걸 바꿔서 넣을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렇게 입주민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얄밉겠죠. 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자, 벤틀리 갑질 주차 아파트. 네, 여기 보시면 지금 경차 전용 주차장인데 거의 두 칸을 함께 쓰고 있어요. 자, 이걸 보면 단지 내에 있는 분들이 좋게 볼 리는 없겠죠. 주차 잘했는데 서로 배려하자, 시비건 카니발 차주 논란, 두 명 밟고 주차. 그렇죠? 이렇게 주차를 해야 되는데 이 차는 여기 보면 요 중간쯤에 흰 선이 있겠죠. 네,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요곳은 오토바이 말고는 일반 차는 주차하기가 힘들겠죠. 항상 두 칸 차지하고 주차, 항의해도 무시하는 무개념. 완전히 정가운데다 딱 주차를 해놨습니다. 이런 거 보면 아파트 입주민들이 가뜩이나 주차장 공간 부족한데 화가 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화가 나니까 어떤 분은 아파트 주차 시비 안 풀려서 12시간 동안 통행막은 사례도 있죠. 벌금형 받았다고 합니다. 요즘엔 이제 이것도 많습니다. 전기차 화재가 문제가 되니까 전기 자동차 출입 금지를 하는 아파트 단지도 있는 거죠. 이것들 때문에 아파트 단지 세대원들끼리 다툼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국민 10명 중 9명은요, 불법 주차 갈등 때문에 직간접적으로 다툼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얼마나 많을까요? 제가 찾아봤습니다. 불법 주차 관련해서 민원, 국민권익위원회 통계를 찾아봤는데요. 2010년도에는 8,450건, 그런데 10년 뒤인 2020년에는 314만 건, 무려 372배가 폭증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사는 아파트나 빌라 주차 갈등, 자, 이 부분만 찾아봤는데요. 2010년도에는 162건, 그런데 2020년 10년 뒤에는 무려 24,817건, 네, 153배가 증가했습니다. 자, 앞에서 국민 10명 중 9명은 주차 문제로 갈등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고 하잖아요. 저도 수십 번 경험을 해봤습니다. 거의 대부분 경험을 해봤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 이상의 문제로 생길 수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우리나라는 주차 문제가 힘들까? 또 왜 갈등이 생길까? 네, 원인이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자동차 등록 대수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 인구가 5,100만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 자동차 등록 대수는 무려 2,613만 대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 2명 중 1명 이상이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주차장이 부족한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 세대당 평균 주차 가능 대수 몇 대나 될까요? 맞춰보세요. 네, 1.05대, 즉 한 대입니다. 평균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 그나마 아파트는 괜찮지만 빌라는 더 심각하죠. 자, 그런데 지금 2명 중 1명 이상이 차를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4인 가족은 평균치로 보면 2대 이상 갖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주차 한 대로 세팅이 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항상 부족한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2024년 상반기 자동차 누적 등록 대수, 네, 2,600만 대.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런데 전년 대비 0.7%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네, 차량 대수는 18만 5천 대입니다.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자, 아래는 뭐냐면요. 아파트 연식별 세대당 주차 대수. 자, 오래된 아파트일수록 주차 대수가 부족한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30년이 넘은 아파트는 세대당 한 대가 안 돼요. 0.68대. 또 21년에서 30년 차 아파트도 0.99대, 한 대가 안 되죠. 그나마 이제 그 이후에 지어진 아파트들 1.3대, 6년에서 10년은 1.23대, 5년 이하는 1.28대. 그런데 이것도 부족한 편입니다. 왜? 한 세대당 차가 2대 이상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는요, 춘천 내 아파트 주차 가능 대수 현황인데요. 여기는 좀 양호한 것 같아요. 오히려 지방에 있는 신축 아파트들이 비교적 평균보다는 높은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춘천 내 아파트 단지가 나오죠. 그리고 연도, 승인연도 2014년, 19년, 20년 다 10년 차 내외입니다. 여기 보면 평균 주차 대수가 1.5대, 1.29대, 1.32대. 지금 평균이 1.05대인데 그보다는 훨씬 더 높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서울 수도권 또 오래된 아파트일수록 주차 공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일부 아파트 단지에서는 이렇게 규약 위반금을 부과한다고 안내하고 있죠. 여기 보면 우선 주차구역 위반 3만원, 방문 차량증 미부착 10,000원, 주차선 위반, 차선을 물고 있는 그런 주차선 위반, 이건 세죠. 5만원. 그리고 장애인 전기차 구역은 신고한다고 되어 있고요. 경차 주차 위반 10,000원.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주차 시비가 걸릴 수 있는 건에 대해서 위반금을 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의 주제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작은 평수 살면 무조건 돈 내라. 아파트 주차비 논쟁. 자, 이게 무엇일까요? 자, 여기는 강동구 올림픽 파크 포레온입니다. 자, 이곳에서 소형 평형 입주민들에게 기본 한 대 주차에도 요금을 부과한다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한 대는 기본적으로 돼야 되잖아요. 근데 한 대 되는 것조차도 추가로 요금을 부과해야 한다 라는 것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렇습니다. 이제 크기별로 주차 요금을 차등을 둔 겁니다. 작은 세대에 살수록 주차비 더 내라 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29제곱미터 사시는 분들은 매달 12,900원 더 내세요. 39제곱미터 사시는 분들은 7,200원, 매달 7,200원 더 내세요. 49제곱미터 사시는 분들은 매달 1,500원 더 내세요. 그리고 그 이상 중대형 평은 없습니다. 평수가 작아질수록 매달 내는 주차비가 더 늘고 있죠. 자, 이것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평형별로 공유 지분에 따라서 이런 기준을 만들었다고 설명을 했지만 이런 소형 평수에 사시는 분들은 이건 형평성에 어긋난다 라고 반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왜 작은 집에 사는 것 갖고 차별을 받지? 자, 이런 불만이죠. 같은 단지에 살면서 평형 크기에 따라서 차별받는다는 거 굉장히 기분 나쁜 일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은 만약 내가 이렇게 작은 평에 살고 있는데 차별 대우를 받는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겠습니까? 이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른 아파트 단지 사례도 보겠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신축 아파트 사례입니다. 자, 여기는요, 44제곱미터 세대는 월 9,000원 더 내세요. 또 이거보다 작은 36제곱미터 세대는 월 16,000원 더 내세요. 그리고 59제곱미터 이상은 무료입니다. 자, 여기는 똑같은 단지에 있는데 크기에 따라서 내야 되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작을수록 더 많이 내는 거죠. 그리고 소형 평형 세대는 차량 2대 무조건 불가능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소형 평형에 사는 입주민 같은 경우는 평수에 상관없이 최소 한 대는 기본으로 무료 주차 보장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중대형 평형 입주민은 평형별로 대지 지분에 따른 정당한 조치다 라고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찬반 논란이 있는 거죠. 자, 시청자 여러분은 인천 미추홀구, 자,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의정부 신축 아파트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차량 한 대는 무조건 무료예요. 여기는 세대수의 전용 면적 크기에 따른 차별은 없어요. 단 어떤 차별이 있죠? 네, 차량이 2대, 3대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차별을 두는 거죠. 차량 2대 월 5만 원 더 내세요. 차량 3대 있는 분은 월 30만 원 더 내세요. 이렇게 차량 보유 대수가 많은 가구에 더 큰 부담을 줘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 역시 여기도 입주민들 반응이 다 다릅니다. 차량이 많은 가구 같은 경우는 소수 입주민에게 과도한 요금을 부담하는 것은 다수의 횡포다라고 반발을 하고 있고요. 차량이 적은 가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좁은 주차장에서 다수를 위해서 불가피한 조치다라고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의정부에 있는 신축 아파트 이런 상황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의견을 갖고 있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아파트 단지 공통된 문제, 갈등이 있죠. 첫 번째, 평수에 따른 차별 논란. 두 번째, 누진 요금 체계. 차가 더 많을수록 더 많이 받는 누진 요금 체계. 마지막 세 번째는 공간 부족 문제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갈등이죠. 자, 보신 것처럼 거의 대부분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런 갈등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해결해야 되잖아요. 해결 안 하면 매번 입주민들 사이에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런데 몇몇 아파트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파트 주차장 부족, 우리는 해결했어요. 뭐로? 우선 주차제. 자, 우리 아파트 주차 문제 우선 주차로 해결했어요. 여기 내용 보시면 이렇습니다. 어디냐면요, 인천 서구의 검단호비 서밋 1차 아파트입니다. 여긴 총 1168세대가 거주하고요. 등록된 차량은 1700대입니다. 그러면 한 세대당 거의 1.5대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주차 가능 대수는 1475세대. 요거만 보면 한 250개 주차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이 부족한 주차 공간을 해결했습니다. 뭐로? 우선 주차제로. 자, 우선 주차제 이게 뭘까요? 자, 세대당 한 대는 언제든지 주차를 보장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대 이상에 대해서는 시간대별로 정해진 구역에 주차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우선 주차제인데요. 이 문제로 부족한 주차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단 비용이 있습니다. 한 대는 무조건 무료고 두 대 갖고 있는 세대는 매달 10,000원, 세 대는 21만 원, 네 대 갖고 있는 세대는 61만 원. 누진 요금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제도를 시행할 때 처음에는 약간의 반발도 있었지만 이제 꾸준하게 관리하고 소통하면서 이제 정착이 됐다고 합니다. 이제 입주민들 간의 갈등이 거의 없어졌다고 하네요. 우선 주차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문제로 여러분들의 아파트 주차 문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하나의 문장을 생각해 봤습니다. 이렇습니다. 주차장은 차를 세우는 곳이 아니라 이웃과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자, 아파트 주차 문제, 우리 삶과 매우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죠. 하루라도 주차장을 이용하지 않는 날이 없잖아요. 그럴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자, 오늘 내용 보시면서 여러분은 아파트 주차 문제, 이 우선 주차제 말고 어떤 또 해결책이 있는지 의견 있으시면, 또 아이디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